화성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와 사강시장 구도심을 연결해주는 Y자 4차선 신설도로에 대한 공사 현장 모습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도로가 어떤 도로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신도시와 서부지역에서 중심 역할을 하는 사강시장 시가지를 연결해주는 신설도로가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현재 도로가 없거나 2차선 도로가 4차선 도로로 생기는 건데요. 일단 생기는 가장 큰 이유는 신도시와 구도심을 연결하는 것도 있겠지만 현재 병목 현상을 해결하기 위함입니다. 이 송산그린시티도 개발을 하고 있고 인근 공장 창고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도로는 예전과 같은 왕복 2차선이기 때문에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겠죠. 공장 창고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는 마산리나 중송리에서 들어오는 2차선, 안산 쪽에서 타고 들어오는 고정리 2차선, 사강시장에서 드나드는 요 2차선 도로, 독지리 쪽에서 내려오는 요 2차선 도로, 송산마도 IC를 타기 위함일 수도 있고 서신 같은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도 있는 그런 이유로 이쪽으로 다 몰려들기 때문에 이쪽 통행이 굉장히 어렵죠. 민원도 걸리고, 그리고 신도시 개발에 발맞춰서 이런 신설도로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다만 이 신도시로 들어가는 이 해당 도로는 신도시가 있어야 유의미하겠죠. 근데 아직은 신도시가 토목공사만 하고 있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이 4차선 도로 개통했을 때 의미를 가지는 구간은 요 구간이다. 그래서 인근 지역에 있는 사람들 출퇴근 혹은 물류의 이동에 편의가 증대할 수 있고요. 안산시흥 쪽에서도 송산마도 쪽으로 많이 내려왔습니다. 공장들도 많이 이전을 하셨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혹은 이런 식으로 출퇴근을 많이 하는데 이 도로가 넓혀지면 편하게 다닐 수가 있겠죠, 지금보다는. 그리고 장래에 Y자 도로의 전체 개통, 그리고 이 MTB와 서측지구 연결도로, 이 송산그린시티 입주하면서 이 신도시 내 도로들을 타고 다닐 수 있게 된다고 하면 이 도로망에 대한 개선은 상당히 많이 좋아질 겁니다. 장래에는 이런 다리를 하나 더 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지역의 활기를 좀 불어다 줄 수 있는, 그리고 이 교통 편의를 증대시켜 줄 수 있는 이 4차선 도로 공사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저희 성공부동산에서 이 사강시장 쪽으로 쭉 진입을 하는 겁니다. 올라가는 모습을 블랙박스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차가 갈 수 없는 구간은 드론 촬영한 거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게 뭐 비가 오고 해서 창문이 조금 더러운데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죠. 그래서 이쪽으로 가야지 송산마도 IC가 나왔기 때문에 이쪽 라인의 통행량이 굉장히 많았던 겁니다. 사강시장 쪽으로 이제 진입을 하는 거고요.
지금도 이 라인 자체는 4차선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정도는 되어 있죠. 그냥 한 차선짜리 길에서 뭐 좌회전도 하고 직진도 하고 우회전도 했었다면 지금은 우회전 차선이 하나 생겼고 직진 좌회전 차선이 한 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거리 쪽에 요 붙어 있는 거를 보면 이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연결도로 건설공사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고 써 있는데, 공사 기간이 25년 12월 31일입니다. 이게 뭐 전체 Y도로의 개통을 의미할 수는 없다라고 보고요. 그래도 사강시장 인근에 뭐 요 라인의 개통은 연말까지는 가능하겠다라고 보는 거죠. 촬영 시간이 7시 50분쯤 찍었는데 아침 시간에도 차가 상당히 많습니다. 출퇴근도 하고 뭐 이동하는 차량들이 상당히 많죠. 이쪽으로 늘리는 공사를 계속 하고 있죠. 차선을 늘리는 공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은 기존에 존재하던 왕복 2차선 도로를 확장하는 공사이기 때문에 아예 신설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죠. 우측으로도 도로 넓히는 공사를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이쪽은 좀만 지나면 4차선 활용할 수 있는 시기가 금방 도래할 겁니다. 공사를 계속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2차선 도로 전체 구간을 그대로 확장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구간은 신설이 되기도 합니다. 요런 기존 305번 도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휘어 있었다면 현재 신설 도로는 이렇게 피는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현존 2차선 도로지만 이렇게 4차선 도로를 뚫고 있다는 겁니다. 해당 2차선 도로는 이제 우회 도로가 되겠죠. 4차선 도로 개통을 하면. 그래서 요 구간에도 원래 주택이 하나 있었는데 지난주인지 지지난주인지 이제 지나가다 보니까 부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 모습을 한번 보면 이 M2 골프랜드 초입에 있는 요 주택이 원래 있었고요. 요 주택이 4차선 구간에 들어가다 보니까 멸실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부셔서 정리를 해놨죠.
이 측면으로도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이쪽도 공사를 하고요. 도로가 신설되는 이슈가 있다 보니까 이 도로 준공이 나면 해당 도로를 가지고 이제 건설 허가를 내서 신축하는 양이 상당히 많아질 거로 예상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근생 건물이랑 공장동 하나가 있었는데 지금 다 멸실이 됐죠. 2차선 도로변에 싱크대 공장이 있었고 부동산 4칸 근생 건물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다 멸실이 됐습니다. 도로가 이렇게 넓어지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기존 2차선 공용로고 이쪽으로 신설 4차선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4차선 도로가 신도시 쪽으로 뚫리기 전에는 이쪽 2차선 도로는 꾸준히 사용이 될 수밖에 없는 도로고, 그러다 보니까 신설 4차선, 기존 2차선, 신설 4차선이 만나는 이 삼거리도 상당히 통행도 많고 좋은 입지가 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쪽은 드론 촬영으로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서측지구 신도시에서 이쪽 방면을 바라보는 촬영 구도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서측지구 신도시가 들어올 자리고 현장 사무실이 있죠. 이 도로가 Y도로가 이렇게 생기면 신도시를 다이렉트로 들어갈 수 있는 여건이 생기는 겁니다. 도로가 동서 진입도로의 확장이죠. 공동주택 토지 분양은 아마 한 내년쯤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요. 토지 분양을 이때 하면 건설사들이 낙찰을 받고 한 27년도쯤에 혹은 28년도쯤에 공공주택 분양 공고가 나오겠죠. 그러면 뭐 한 30년이나 31년도쯤 입주할 수 있지 않을까. 문의가 상당히 많은데 뭐 그 정도까지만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신도시가 생기고 있는 거고, 시간이 지나면 이런 허 발판처럼 보이는 땅에 아파트도 들어오고 상가도 들어오고요, 호텔도 들어오고 쇼핑센터도 들어오고 그렇게 변하는 겁니다. 이 Y자 도로가 이쪽이 서측지구 신도시고 이렇게 Y를 그리면서 가는 도로인데, 이쪽은 보상이 다 끝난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 마을이 있는 쪽은 아직 보상이 다 끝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지적으로 보면 여기까지 공사를 하고 있고 여기도 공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아직 공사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민가들을 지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해당 구간 뭐 일부만 제외하면 공사 전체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도로의 형상을 보면 상당히 성토가 되어 있죠. 근데 요거를 이만큼 다 성토에 쓸지 혹은 공사에 필요한 흙을 갖다가 나라시 하면서 쓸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성토 구간이 있다는 거는 기존부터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성토 구간이 있으니까 이런 굴다리도 필요한 거죠. 굴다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4차선 도로가 생기지만 이런 바로 붙어있는 땅들이 도로가 이렇게 있고 교각으로 지나가고 저 땅은 요 아래 있기 때문에 경사가 상당하겠죠. 성토를 해서 점용을 해서 뭐 허가를 낼 수도 있겠지만 뭐 당장은 활용할 수가 없는 땅들입니다. 저런 땅들을 4차선 붙은 땅이라고 값을 주고 사면 안 되겠죠. 이 정도 단차가 육안으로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와 사강시장 구도심을 연결해주는 이 Y자 도로 공사 순조롭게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서측지구도 공사를 하고 있고요. 기존 도심도 공장, 창고, 주택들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시흥 안산 쪽과의 연결도로들도 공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예정된 계획들이 잘 진행이 되고 있고 개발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씩 완성되면서 도시의 모습을 갖춰갈 것이고요. 지가도 부동산 가격도 많이 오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서측지구도 지금 그냥 허허벌판이다 보니까 뭐가 들어올지 예상이 안 되지만 뭐 사실 모든 도시들이 그랬죠. 여기도 이동탄의 2008년도 위성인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바뀌었죠. 여기도 땅만 보면 시골인지 공장인지 모르겠지만 현재 이제 판교 신도시, 판교역 주변이고요. 여기도 그냥 뭐 운동장도 있고 골프장도 있는 지역이었다면 지금은 위례 신도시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들이 생기기 전에는 다 같은 모습이죠. 허벌판이고 생기고 나서야 아, 도시가 생겼구나, 이제 분양을 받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으실 텐데, 이런 도시들이 생기기 전에 미리 투자를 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그런 것도 염두에 두시면 자산을 증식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혹은 뭐 드론으로 보고 싶은 지역 댓글 남겨주시면 일정이 되는 선에서 촬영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